나는솔로 14기 96화 일부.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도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번 주 96화 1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96화 1부는 분석할 부분들이 많아서 영상이 좀 길어진 점 먼저 양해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디찬.
자, 그럼 먼저 한 줄 평 나갑니다. 자승자박 영수. 자, 96화의 하이라이트죠. 대망의 영수, 현숙, 옥순 첫 3자 데이트 나갑니다. 사실 영수를 향한 옥순과 현숙의 첫 대결이자 결승전과도 같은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3일차 접어들었기 때문에 마지막 날 최종 선택을 제외하면 내일 하루밖에 시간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본격적으로 마음속 one pick을 정해야 하고 또 그 one pick에게 집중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자, 이 데이트에서 우리가 지켜봐야 할 중요 관전 포인트 몇 가지를 먼저 짚어볼게요. 첫 번째는 지난 옥순과 영수의 3대1 데이트 때는 그 주인공이 옥순이었죠. 그때 우리에게 보여줬었던 옥순의 모습과 성향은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 자, 오늘은 반대로 영수를 사이에 두고 현숙과 함께 이 데이트 참가자의 입장인 거죠. 이때 옥순은 또 다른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눈여겨 지켜봐야 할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첫 나들이를 하는 현숙. 우리가 줄곧 머릿속으로만 그리고 있던 현숙의 모습이 있었죠. 과연 그 모습들이 한 남자를 두고 경쟁해야 하는 실전 첫 번째 무대에서는 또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지 당연히 중요 관전 포인트가 되겠죠. 세 번째는 이전 95화에서 갈팡질팡 방향을 잡지 못하고 시종일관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영수. 첫 번째 옥순과의 3대1 데이트 때와 반대로 이번 데이트는 영수 본인이 칼자루를 쥐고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자, 차를 타고 송어 축제장으로 갑니다. 먼저 앞자리 영수 옆에는 현숙이 앉고 뒷자리에 옥순 혼자 타고 가고 있네요. 다대일 데이트에서는 차 한 자리 배치 상당히 중요합니다. 당연히 가까이 있는 사람과 먼저 대화를 나누면서 친밀도를 높일 수 있으니까요. 도착해서 옥순, 현숙, 영수 3명이서 썰매 시합을 하는데 자, 한번 보시죠. 영수는 여성 출연자분들을 배려하기 위해 늦게 출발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말도 무색하게 옥순 앞으로 먼저 치고 나가죠. 뭔가 오늘 데이트에서 옥순이라는 사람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하지만 이내 얼마 가지 않아 옥순은 넘어지지만 그때 영수는 현숙을 향하듯 지금이 이길 기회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옥순은 꿋꿋하게 다시 일어나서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자, 옥순은요. 옥순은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 어릴 때 초등학교 때 보면요, 남자애들 여자애들 서로 한반에서 짝짝꿍 하면서 좋아하고 썸도 많이 탔었잖아요. 그때 보면요, 피지컬적으로는 남녀 구분이 크게 없을 뿐더러 서로가 이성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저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순수한 모습으로 서로에게 표현하고 마음을 보여주죠. 옥순이라는 꼬마아이를 그려보면요, 왜 내 남자친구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머슴같이 뭔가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타입.
여러분 다들 연상되시나요? 반면에 현숙은요, 남자친구를 얻기 위해서 중요한 순간 본인이 뭔가를 해야 한다고 느낄 때 그때만 타이밍을 잘 골라 실속 있게 딱 해주는 그런 타입의 꼬마라는 거죠. 그 말은 뭐든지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하는 옥순보다 현숙의 연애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다음 옥순이 영수를 향해 내가 밀어줄까요? 라고 하죠. 이 말도 그런 연장선상에서 보시면 됩니다. 즉 옥순은요, 지금 그냥 다른 거 생각할 겨를 없이 현재 본인이 해야 하는 일에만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즉 현재 데이트 참가자로서 그 주인공인 영수를 얻기 위해서 나름 고군분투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영수 눈에는 잘 들어오지 않죠? 저희 세대는 다 아실 겁니다. 이 노래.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이 가사가 생각나지 않나요? 자, 이제 식당 가는 길에는 올 때와는 반대로 현숙이 뒤에 앉고 옥순이 영수 옆 앞자리에 앉습니다. 옥순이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수와 현숙 자연스럽게 이야기 주고받으며 분위기 좋죠? 이때 옥순이 지난번 첫인상 때 남자 출연자들로부터 받은 세 박스의 한우 세트가 도착했다고 말하면서 참 분위기가 갑자기 쎄해지죠? 그리고 영수와 현숙 표정도 난감해하죠? 영표를 받은 현숙이 뒤에 있기 때문에 영수는 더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었겠죠. 근데 전 이 말 했었던 옥순이 좀 짠하게 느껴지기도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미 데이트 나오기 전 현숙에게로 기울어져 가는 영수의 마음을 이미 느끼고 있었던 터라 뭔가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는 다 한다라는 그 안타까운 마음 아시죠? 그런 와중에 이 눈치 없는 말이 별 생각 없이 튀어나온 겁니다. 뭐 옥순 성향상 이것저것 생각 많이 했었겠어요? 그냥 현숙과 영수 둘이 대화 나누는 걸 보고 본인은 좀 소외되는 것 같기도 해서 영수를 차지하기 위해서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아 휴대폰 보면서 그냥 한 말이라는 거죠. 암튼 이 순간 이 말이 이날 데이트에서 영수의 마음이 현숙에게로 조금 더 굳혀진 계기가 된 시발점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지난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영수라는 사람은 이성을 볼 때 상대방에 대한 배려심, 조심성, 그리고 사려 깊은 말과 행동들을 중요하게 보는 사람이었죠. 그쵸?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데이트 나오기 전 이미 영수는 현숙에게로 마음이 가 있었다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전날 1대1 대화에서 옥순에게 옥순을 향하는 마음이 더 커지고 있는 것 같다 라고 말했던 거는 그냥 현숙도 알아가고 싶다 라고 말한 거에 대한 미안함을 그렇게 표현한 것 뿐이고요. 진심은 아니다라는 거죠. 이게 우유부단함 속에서 나오는 영수 스타일의 화법인 겁니다. 초반이지만 짧은 썰매장 데이트에서도 느껴진 건 영수와 현숙의 데이트에 옥순이 왠지 들러리로 보여졌으니까요. 자, 다음 식당에서 같이 밥 먹습니다. 여기서 보여지는 옥순의 모습과 성향은 이제 슬슬 인내심의 밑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하죠. 이전 썰매장에서부터 잘 참아왔었던 인내심은 더 이상 옥순을 누르지 못하고 옥순 특유의 짜증과 분노로 조금씩 표출되기 시작하죠. 여러분, 지난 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지금은 영수를 사이에 두고 현숙과 나란히 앉아서 서로 경쟁하고 있지만 얼마 전까지도 옥순 마음속에는 영수는 내 남자였고 또 지금도 그런 생각이 조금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쵸? 옥순 밥 먹는 내내 영수와 현숙의 티키타카 하는 모습에 뭔가 끼어들지를 못하고 지켜만 보고 있죠. 옥순 입장에서 보면 내심 더 초조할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서 영수가 그러잖아요. 어제 아침에 마음에 드는 사람을 두 분 이야기했고 마침 그 두 분이 나를 선택해줘서 지금 너무 기분이 좋다. 이 단순한 말도 지금 옥순에게는 내가 현숙이보다 먼저 영수와 데이트했고 3대1 때도 나는 영수를 선택했었고 이 관계의 지배권은 분명 나한테 있었는데 지금 내가 현숙이랑 왜 동등한 입장이 돼야 하나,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이후 대화에서도 계속 초조한 상태는 이어지고 둘 사이를 마치 간보고 재보고 있는 듯한 영수에게 짜증이라도 난 듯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더 이상 간보지 마라, 이렇게 잘라서 말하죠. 그리고 또 이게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돌아온 영수 대답은 나도 그렇고 현숙님도 그렇고 지금 우리는 다 본 모습이다. 다만 조심하고 있는 것뿐이다. 자, 여기서 영수 말은 그겁니다. 너 하고 싶은 대로 어떻게 세상을 사냐. 참아야 할 땐 말도 좀 참고 조심해야 할 땐 행동도 조심도 좀 하고 그래야지. 너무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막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속마음을 애둘러서 그렇게 이야기한 것뿐이에요, 여러분. 그렇죠? 그 뒤로부터는 영수는 현숙이 뭘 해도 현숙 편을 들어주는 발언들을 하죠. 자, 여기까지 보면요, 영상에서는 편집이 돼서 다 안 나왔을 수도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옥순은요, 옥순 성격에 너무나도 견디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옥순은 뒤에 이어지는 1대1 대화에서 영수에게 난 오늘 정말 노력 많이 했다 라고 하는데요. 이 말에는 옥순이 오늘 하루 동안 느꼈던 그 모든 서운한 감정을 절제하고 억누르고 있었다라는 그 의지, 그 노력이 다 포함된 겁니다.
대디찬.
1대1 대화의 시간입니다. 영수, 먼저 현숙과 대화를 시작합니다. 현숙은 본인의 주무기인 밝은 미소로 영수를 맞이하죠. 현숙은 끊임없었던 과거 연애 경험으로 본인 스스로를 아주 잘 알고 있죠. 특히 본인의 미소가 예쁘다는 걸. 현숙이 웃을 때 보면요, 거울 또는 상대방 앞에서 많은 연습을 통해서 나온 웃음이다 라는 게 보이고요. 또 웃을 때 입가와 눈가에 살짝 패인 주름을 봤을 때는 그 웃음의 구력이 상당히 오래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상형 이야기로 대화를 시작하죠. 이전 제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영수의 이상형에 대해서 왜 옥순은 안 되는가를 길게 설명드렸었죠. 그리고 그 이상형에 현숙이 가깝다라고 이미 말씀드렸었고요. 자, 영수 먼저 옥순에게 제 이상형에 현숙님이 가깝다, 그리고 여리고 보호 본능 같은 것도 생긴다, 이렇게 솔직하게 대답해 줍니다. 자, 남자의 보호 본능이 발동되려면요, 일단 비교 대상이 존재해야 해요. 예를 들어 선과 악, 핍박을 주는 자와 받는 자, 그리고 주류와 비주류 등등 서로 비교되는 상반된 대상물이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보호 본능의 감정은 상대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현재 옥순이가 그 비교 대상 노릇을 톡톡히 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쵸? 반면에 현숙이 이때까지 보여준 모습은 그렇잖아요. 마냥 영수만 먼발치에서 바라보고 기다리고 애타하는 모습들. 그러니 영수 입장에서 보면 저돌적인 옥순보다는 현숙이가 훨씬 품어주고 싶었겠죠. 그쵸? 옥순이 썰매 탈 때 보세요, 여러분.
기를 쓰고 이기려고 하고 영수나 현숙이보다 더 잘 타는데 영수가 뭘 해주고 싶단 그런 생각이 들겠어요? 영수 눈에 비친 옥순이는 기도 세고 지 할 말 다 하고 뭐 어디 가서도 다 잘할 것 같고 절대 손해 안 볼 것 같고 그렇다라는 말이에요. 남자 입장에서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쟤는 지 혼자 다 잘하니까 그냥 내버려 두고 내가 좀 더 해주고 싶고 좀 더 해줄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사람, 즉 현숙 같은 여려 보이고 약해 보이는 상대에게 당연히 보호 본능이라는 감정이 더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안 그런가요? 그래서 제가 처음 14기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게 뭐냐면 골드 미스 미스터 특집이라서 아, 이번 기수는 커플이 얼마 나오지 않을 수도 있겠다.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 하면요, 남자들이 어느 정도 준비되고 갖춰지잖아요. 그럼 영수처럼 상대방을 고를 때 내가 원하는 외모, 나이는 기본이겠지만 거기에 더해서 보호 본능이 발동되는 여자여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 내가 현재 줄 수 있는 게 이미 많잖아요. 근데 골드 미스들은 보면요, 일단 외모, 나이는 남자 출연자들 기준으로 볼 때 간당간당합니다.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그렇게 꿀릴 게 없지만 이런 부분이 골드 미스터인 남자 출연자들에게는 크게 어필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남자 입장에서도 골드 미스들에게 뭐 크게 해줄 게 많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니 남자들의 보호 본능이 발동 안 될 거고 또 최종 커플로 이어지기 힘들 수 있다, 이 말인 겁니다. 영숙이 입버릇처럼 상철에게 이야기하잖아요. 나이 차도 한 살인데 뭐가 자꾸 많다고 그러냐. 하지만 상철 입장에서 보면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상철은 밖에 나가면 본인보다 나이 적은 연하도 쉽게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번 기수 여성 출연자들의 평균 나이가 40 이상이다 보니 그게 자꾸 고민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가서 그런 평균 나이 40 이상이 14기 여성 출연자들 중에서는 정말 남자들로 하여금 보호 본능을 불러일으킬 만한 여성 출연자가 없느냐? 아닙니다. 제가 볼 때 현숙이 14기뿐만 아니라 다른 기수 여성 출연자분들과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보호 본능을 자극하고 있는 아이콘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현숙이 말할 때나 웃을 때 손의 위치나 제스처, 그리고 현숙의 옷 스타일, 밝은 미소, 영수를 향한 일편단심 순애보, 지고지순하게 기다리는 인내심, 그리고 감정적으로 기복 없는 온화한 성품. 자, 남자들이 안 반할 수 있나요? 안 그런가요, 여러분? 자, 다음 현숙이 영수에게 옥순에 대한 마음이 어떻냐라고 물을 때 그 표정 한번 보세요. 뭔가 상대가 대답하기 곤란할 것 같은 질문을 할 때 질문자가 어떤 표정을 지어줘야 상대가 부담 안 느끼고 편하게 대답을 할 수 있는지 모범 답안을 제시하는 표정인 겁니다. 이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옥순이 3대1 데이트에서 남성분들에게 왜 나를 선택했는지 시계 방향으로 이야기해봐달라 이 말했을 때 옥순의 표정과 말의 어투에서 먼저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었죠. 자, 지금 현숙의 표정이 바로 그 모범 답안지라는 겁니다. 그러자 영수도 솔직하고 편안하게 대답해 주잖아요. 자, 다음 이제 기다리던 옥순에게로 가보죠. 자, 옥순이 묻습니다. 뭔가 이제 확실히 정해진 것 같냐? 영수 고민하다 생각이 어느 정도 정리됐다. 현숙님이 자꾸 신경 쓰이기 시작해서 더 대화하고 싶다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남자들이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냥 끝입니다. 그건 그냥 그 사람이 더 좋다 대놓고 말만 못하고 있을 뿐이지 이미 그 이상의 감정이 들기 시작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자 옥순도 체념한 듯 알겠다 라고 씁쓸하게 이야기하죠. 이어서 영수 말하죠. 옥순님은 챙겨줘야 할 것 같은 동생 느낌이다 라고. 자, 여러분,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수 눈에 비친 옥순은요, 챙겨줘야 할 그런 존재나 대상이 절대 아닙니다. 이건 영수도 이성적 감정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그 말하기 미안해서 그냥 둘러 말하다 보니 나온 발언 같은데요. 오히려 좀 더 솔직하게 내 이상형에 현숙님이 가깝다라고 말하는 게 옥순에게는 훨씬 더 낫습니다. 자, 그 말 듣고 있던 옥순 바로 정색하며 왜요? 라고 묻죠. 왜냐하면 옥순 입장에서는 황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제까지만 해도 데이트 잘하고 또 낮에도 둘이서 나란히 앉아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갑자기 웬 동생? 그러자 영수가 주변 상황에 눈치 안 보고 왜 한우 이야기를 했냐. 현숙은 한우 받지도 못했는데 그렇게 쿠사리 주죠? 이 말이 바로 영수의 본심이에요. 본심. 동생은 무슨 동생입니까? 동생의 말뜻은 뭐냐면 그거예요. 너가 내 편한 동생이라면 내가 쿠사리 주고 눈치 엄청 줬을 거다. 이 말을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쿠사리 부분은 지난 제 영상에서 옥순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많이 했었었죠. 자, 그러자 옥순도 그 부분은 일정 수긍하면서 영수에게 현숙님에게 향한 마음이 나보다 더 크다라는 거 오늘 계속 느꼈다. 그래서 이제 새롭지 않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영수 변명 아닌 변명으로 내가 왜 현숙님에게 잘해준 거냐 하면 현숙님은 본인이 우리 사이에 껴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영수는요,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요, 벌써 옥순에게 자기는 현숙이 더 마음에 간다라고 솔직히 이야기 다 해놓고서 그 이후에 그 이유를 설명하는 과정들이 떳떳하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 하면 그냥 1인칭 화법으로 현숙이 더 이상형에 가깝다, 외모도 그렇고 성향도 그렇고 이렇게만 이야기해도 끝날 이야기를 계속 그 이유를 말하는 과정에서 옥순의 지난 잘못된 행동, 그리고 사람들이 바라보는 우리의 관계 등등 이런 식으로 2인칭 또는 3인칭 화법으로 계속 이야기하다 보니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꼬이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옥순이 바로 억울하다라는 듯 말하죠. 그럼 현숙만 이 자리가 불편하고 나는 노력하는 모습이 안 보였냐? 나도 노력 많이 했다. 평소 옥순 성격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오늘 하루 동안 참아왔었던 그 인내심에 대한 서름과 억울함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대답이었죠. 그러면서 근데 그분은 나만큼 노력 안 했는데 왜 노력 안 한 사람을 더 챙겨줘야 하는지 난 모르겠다. 자, 이게 바로 옥순식 사랑법입니다. 제가 서두에 초등학생 꼬맹이들의 사랑으로 비유했던 것처럼 옥순의 사랑에 대한 쟁취는 노력의 산물이다. 그런 겁니다. 본인은 그 사랑을 얻고 쟁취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노력 많이 했었고 또 하려고 하는데 왜 돌아오는 결과는 이런지 이해 못하겠다. 이런 이야기죠. 자, 그러자 영수, 옥순님 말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다. 그러면서 내 말이 좀 잘못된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죠. 자, 영수 당연히 할 말 없죠. 본인이 스스로 자초한 대답들 때문에 본인이 지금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옥순을 이해시키기 위해서는 그냥 단순하게 현숙이 이상형이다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면 벌써 끝났을 이야기란 겁니다. 물론 옥순 마음은 아프지만 옥순의 직설적 화법과 그 성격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왜 영수는 비겁하게 다인칭 화법으로 일을 크게 만드냐라는 거죠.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영수 성격이 어떻다라고 말씀드렸죠? 영수라는 사람은요, 일단 다양한 변화가 요구되는 상황에서 오는 감정의 소용돌이, 또 관계의 복잡함 속에서 오는 피곤함, 그리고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 대한 빠른 선택이 요구되는 감정의 소모, 이런 모든 것은 영수라는 사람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힘든 상황이라는 거죠. 자, 이런 것처럼 현재 영수는 지금 이 상황도 견디기 힘든 겁니다. 영수, 그러니 머리 아프고 밖으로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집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회피하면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영수라는 캐릭터 어떤지 보이시죠? 참 이런 상황이 영수, 옥순 둘에게 안타까울 뿐이네요. 그쵸? 데이트 후 옥순 인터뷰를 하면서 본인은 노력할 만큼 했다. 이제 영수님의 마음이 나한테 아직 있다면 나를 찾아오지 않겠냐라고 하죠. 사실 영수는 옥순에게 갈 확률은 거의 제로입니다. 그냥 영수는 본인이 한 말 때문에 옥순에게 미안한 감정이 들 뿐이지 이성에 대한 감정은 더 이상 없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그리고 나중에 서로 얽힌 이 감정을 푸는 자리는 영수가 옥순에게 대화를 신청하면서 그런 기회는 한 번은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자, 96화의 하이라이트였던 영수, 옥순, 현숙의 데이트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